저렇든 우리 하나님의 사랑으로만 사랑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자꾸 조건적으로 되고요. 자꾸 억울해요. 아, 내가 이렇게 했는데 더 해야 되나? 아, 나도 할 만큼 했어. 그리고 자꾸 마음이 지쳐가게 되거든요. 근데 주님의 사랑으로만 사랑할 수 있어요. 주님의 사랑으로만. 그러니까 그 아, 사막에 가서 이렇게 아무리 물탱크 큰 거 가진 사람이라도 쓰면 어쨌든 점점 점점 줄어들겠죠. 점점 점점 줄어들겠죠. 그러니까 사람이 기질적으로 더 긍휼한 마음이 많은 사람이 있어요. 누가 이렇게 어디 강아지가 이렇게 아파가지고 막 끙끙 앓고 있으면 그냥 아, 뭐야 저 개새끼 <laughs> 이러고 지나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가가지고 어 많이 아프니? 막 이러는 사람이 있어요. 이거 완전히 다른 사람 아니에요? 그쵸? <laughs> 그냥 발로 이렇게 툭툭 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가가지고 그걸 막 안아서 막 어떻게 하질 못해가지고 막 이러는 사람이 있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이 기질적으로 조금 다른 건 있어요. 그런데 그 긍휼이 많은 사람도, 그 사랑이 많은 사람도 결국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이 없이 내 안에 있는 사랑으로 그것을 사용하면 아무리 아껴 쓰고 아무리 절약해도 결국은 바닥이 드러나요, 안 드러나요? 드러나요, 드러나요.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탱크가 큰 사람은 다른 사람보다 훨씬 더 많이 베풀어 줄 수도 있고 표현할 수도 있고 또 그 수도꼭지를 열면 콸콸콸 나오기도 하는데, 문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공급하시는 은혜가 아니면 결국 뭐가 드러나요? 바닥이 드러난다는 거예요. 그런데요, 탱크가 크면 클수록 바닥이 딱 드러나는 순간에 어마어마한 <laughs> 후폭풍이 불더라고요. 내가 삼십 년을 이렇게 살아왔는데 이렇게 되더라고요. 예전에 참 어렵고 힘든 시간들을 우리가 보냈지 않습니까? 특히 경제적으로. 그러니까 그 형제들을 공부시키는 게 뭐 대학 등록금 내는 게 만만치가 않잖아요. 그러니까 똑같은 형제들이지만 어떤 형제는 다른 형제들한테 양보했어야 되고, 그러니까 공부 배움이 짧고, 근데 그게 이제 나중에 시간을 두고 그때는 이해도 하고 그때는 받아들이고 그때는 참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 그리고 동의를 했는데 지금에 와서 왜 내가 그렇게 했어야 되냐 이거예요. 왜 내가.
거기다가 그 형제들이 그거를 고맙게 여기고 표현해주면 그래도 위로가 되잖아요. 근데 이제 시간이 막 지나고 나서 보니까 내 마음은 안중에도 없는 거예요. 그냥 자기들 사는 거 바빠가지고 그냥 자기 입장에서만 막 말하니까 그게 또 내 마음에 뭐예요? 또 상처가 되고. 그러니까 이런 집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의외로 많아요. 우리 엄마 아빠는 왜 그때 날 안 가르쳤어? 엄마 아빠는 그때 왜 우리 오빠한테만 유산을 줬어? 그러니까 이게 마음에 이게 씻어지지가 않고 지워지지가 않고 떨쳐지지가 않는 우리의 마음, 우리의 느낌, 안 좋은 감정, 우리의 과거의 경험, 우리의 완고하고 골몰한 생각들, 이게 우리 안에, 우리의 마음에 꽉 차 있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마음이 결국 어디로 가는 거예요? 한국에만 있는 의학 용어인데 여러분 들어보셨어요? 화병. 화병. <laughs> 화병이라는 이 병명이 한국에만 있대요. 가슴이 답답하고 뭔가 천근만근 짓누르는 것 같고 막 열이 막 올라오고. 근데 이게 의학적으로는 검사를 해봐도 뭐 씨티를 찍어봐도 엠알아이를 찍어봐도 아무런 이상이 없는 거예요. 근데 나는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막 올라오고 짓누르고 그 사이에 껴가지고 막 숨도 못 쉬겠고, 이게 한국에만 있는 병명 화병이래요. 화병. 이게 의학적으로 외국에 화병이라고 하는 영어 단어가 화병, <laughs> 이게 병명이 됐다니까요. 그러니까 이거는 약을 먹어서 치유가 안 되고 상담을 통해서 그 마음을 꺼내놓고 그 마음을 다시 밭을 갈아야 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오늘 제가 왜 이렇게 장황하게 얘기하냐면요, 오늘 성경이 뭘 지금 얘기하고 있냐면, 교만하면 안 된다, 그 마음에 교만하면 안 된다를 지금 계속 강조하고 있는 거 보이세요? 성경 한번 볼까요? 십오 장 십팔 절 말씀. 십오 장 십팔 절 말씀 우리 선포하겠습니다. 분을 쉽게 내는 자는 다툼을 일으켜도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시비를 그치게 하느니라. 분을 내는 사람은 다툼을 일으켜요. 노하기를 더디하는 사람은 시비가 그쳐진대요. 분을 내는 사람은 다툼을 일으킨대요. 근데 분을 내는 이유가 뭐라고 그랬어요? 우리 십 장 십이 절 말씀 한번 앞으로 찾아봐 볼게요. 십 장 십이 절.
선포할게요. 미움은 다툼을 일으켜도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느니라. 미움은 다툼을 일으킨다는 거예요. 분을 쉽게 내는 사람은 또 다툼을 일으킨다고 그랬죠. 십삼 장 십 절, 또, 또 뒤로 좀 와서 십삼 장 십 절 선포할게요. 교만에서는 다툼만 일어날 뿐이라. 권면을 듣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아멘. 다툼이 어디서 일어난다고요? 분을 내는 데서 나는데 그 분의 근원이 뭐라는 얘기예요? 교만이라는 거예요. 그 분의 근원이 어디에 있다고요? 교만한 마음에서부터 분이 일어나고 그 분이 일어나는 것이 곧 다툼으로 이어진다. 십육 장 십팔 절 말씀. 십육 장 십팔 절 선포할까요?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래요. 교만은 뭐라고요? 교만 때문에 분이 생기고 분이 생기는 것 때문에 어떻게 된다고요? 다툼이 일어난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결국은 지금 이게 계속 어디에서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에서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자, 뒤로 쭉 가서 십팔 장, 내일 보게 될 말씀이지만 좀 앞당겨서 십팔 장 십이 절 말씀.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아멘. 우리 마음에 있는 다툼, 우리 안에 있는 분, 이게 지금 어디서 나온다고요? 내 마음이 교만해질 때 나온다는 거예요. 교만은 뭡니까? 내가 주인 되는 게 교만이에요. 그러니까 내 마음에 주님이 주인이심을 인정하고 그분을 영접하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느니라. 하나님 자녀로 살게 되는 거예요. 주님이 내 아버지가 되시는 거죠. 내 마음 가운데 계셔서 그 사랑을 나를 통하여 나타내시는 거예요. 그 사랑을 느끼게도 하시고요. 우리의 눈을 들어 보게도 하시고요. 그 사랑을 듣게도 하시는 거죠. 그리고 그 사랑 안에 살게 하시고요. 그 사랑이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게 되는 거예요. 자녀로서. 우리가 그 부모님에게 해드린 게 없어도 그냥 태어나서 왕 하고 운 거가 다, 다인데 젖을 먹여주고 분유를 먹여주고 재워주고 목욕시켜주고 애기들은 매일매일 씻겨주잖아요.
왜 그렇게 해요? 그냥 내 존재 자체가 내 아버지와 아들과의 관계이기 때문인 거예요. 아버지와 딸과의 관계이기 때문이에요. 어머니와 아들과의 관계이기 때문이에요. 어머니와 아들과의 관계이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되시면 그 조건 없는 사랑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주님이 내 마음 가운데 계셔서 뭐 하시기를 원하세요? 그렇게 우리를 사랑해 주기를 원하세요. 그 사랑 때문에 우리를, 우리 길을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그 사랑 때문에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거예요. 그 사랑 때문에 우리를 어떻게 하세요? 지켜도 주시잖아요. 그 사랑 때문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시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시면 우리가 누리게 되는 특권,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말씀하신 거죠. 근데 문제는 뭐예요? 내가 내 마음의 주인이 되면 그 관계가 뭐 하게 되는 거예요? 그 관계가 끊어지는 거예요. 그 관계가 끊어진 그 관계를 누가 연결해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예수님이 그 끊어진 관계를 이어주시기 위해서 중보자로 오신 거잖아요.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 이제 나도 죽었음을, 그 예수님이 죽으셨지만 나도 그 십자가에 죽었음을 믿으면 내가 죽은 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를 뭐 하시는 거예요? 자격 없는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는 방법을 우리에게 제시해 주신 거예요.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예요? 그래, 내가 무슨 얘기인지 잘 와닿진 않지만 현실적으로 내 상식적으로 내가 이해하긴 어렵지만 나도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 나도 죽었다! 나도 죽었어! 이거를 믿는 거예요. 난 죽었으니까 이제 나에게 생명이 필요하잖아요. 내가 살려면 이제 부활하신 예수님이 내 마음 가운데 계셔서 내 생명이 되셨음을 믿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내 마음 가운데 계시려면 내 마음이 뭐 해야 돼요? 준비가 돼야 되잖아요. 깨끗해야 되잖아요. 아무 흠도 죄도 없는 그 예수님이 내 마음에 계시려면 내가 깨끗하게 집이 비워져 있어야 되는데, 손님이 온다 그래도 우리가 막 청소하는데 예수님이 내 마음에 계신다 하시니 우리가 뭐 해야 되는 거예요? 깨끗하게 내 마음을 씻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 땅에 있는 의로움으로는 그게 씻겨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뭘로 씻어야 돼요? 예수님의 보혈, 예수님의 사랑으로 씻어야 돼요. 예수님의 보혈로 씻으면, 예수님의 보혈로 씻으면 이제 씻다 씻다가 이제 나중에 내가 너무 막 깨져 있어요. 너무 더러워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아예 그 예수님의 보혈로 들어가 버려야 돼요.
예수님의 보혈에 담겨지면 이제 예수님의 보혈이 내 안에 가득 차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의 보혈에 잠기는 일, 이것이 성령 충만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 결론이 뭐냐 하면요, 내가 교만하지 않기 위해서 애쓴다고 교만하지 않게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교만한 마음이 싹 올라와가지고 뭐 자기는 잘하나, 뭐, 뭐 다 자기는 항상 옳은 말만 하나? 이런 생각이 딱 들어오면요, 그게 떨쳐지지가 않아요. 사람이 언짢고 미운 마음이 딱 들면요, 그게 도통 그게 해결이 안 돼요. 사람이 판단이 되기 시작하면요, 그게 처음 같이는 안 된다고요. 우리가 용서해 줄게 이렇게 얘기하고 나서도 어떤 마음이 있어요? 또 그러나 안 그러나 보게 된다고요. 이게 우리가 불완전하다라는 거예요. 그런 우리가 그것을 깨끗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오직 예수님께서 내 마음 가운데 생명이 되시고 전부가 되시고 빛으로 임하시고 온기로 임하실 때에 그 냉랭한 것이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그 어둠이 떠나가게 되는 거예요. 결국은 결국은 우리가 교만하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은, 우리가 성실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가 성, 이 땅 가운데 살면서 정직할 수 있는 힘은, 욕심을 떨쳐버릴 수 있는 힘은 우리에게 없어요. 예수님이 내 마음 가운데 계시지 않으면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성령님이 내 마음 가운데 전부가 되시도록 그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는 것이 교만의 문제를, 정직의 문제를, 믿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마음에 분이 올라올 때 이거를 내가 삭일 수 있어요? 마음에 막 분이 올라올 때 심호흡하면 좀 도움이 돼요. 맞아요. 그리고 좋은 생각하면 좀 진정이 돼요. 그런데 내 마음에 분이 막 올라올 때 이거를 딱 짓누를 수 있는, 삭일 수 있는, 완전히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 없다라는 거예요. 왜요? 그 교만한 마음에서 내가 주인 되었기 때문에 내 안에 올라오는 감정이거든요. 그걸 내가 이렇게 누를 수가 없다고요. 누가 눌러주셔야 돼요? 예수님이 내 마음 가운데 전부가 되시지 않으면 눌려지지가 않아요. 누른다고 해결이 되는 것도 아니에요. 누르면 눌려진 것 같은데 어느 순간 더 큰 반동으로 폭발해 버린단 말이에요. 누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오셔서 근본적으로 제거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내 마음 가운데 계시면 근본적으로 제거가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디 가서 이 옷 이거 좀 때 좀 지워주세요 그러는데, 아, 예, 이거 지금은 지우는데 조금 있으면 다시 올라올 거예요. 그러면 그거 하시겠어요? 그게 나으세요? 아니면 이거 좀 지워주세요. 예, 저희가 지우면 깨끗하게 다시는 이제 더러운 일 없습니다. 이렇게 하는 게 좋으세요? 우리의 마음도 주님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거하시면 근본적으로 깨끗하게 해결되어짐을 믿습니다. 그 외에 다른 방법은요, 누르는 거예요. 지금 당장은 좀 괜찮아 보이는데 그게 다시 올라온다고요. 다시 올라온다고요. 자동차 이제 도색을 하잖아요. 그럼 이게 판금이라는 걸 해요. 판금이 뭐냐면 찌그러진 부위나 녹이 난 부위를 싹 잘라내요. 이렇게 자동차 모양대로 싹 잘라내고 그 부분을 이제 용접을 해가지고 딱 이어요. 그리고 페인트를 촥 칠하고 거기다 열 처리를 촥 해요. 그러면 처음 차 공장에서 출고된 거랑 똑같이 깔끔스럽고 깨끗스럽고 <laughs> 이렇게 쫙 하고 나와요. 근데 문제가 어디냐면요, 열 처리를 한번 쫙 한 그 강판은요, 그 안에서 녹이 올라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쵸, 집사님? 깨끗하고 정말 온전해 보여요. 근데 문제는 이게 일 년, 이 년 지나면요, 그 부위가 녹이 싹 스며서 나오기 시작해요. 이게 어떤 건지 알고 싶으시면 나가시다가 제 차 옆에 가서 보시면 이게 어떤 건지 알 수가 있어요. 제가 타는 그 차 메이커가요, 관통 부식이라고 그래서 부식이 조금 약해요. 그러니까 그거를 제가 차 고치는 저 구, 구로에 가면 그 회사 본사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회사 본사에 가서 제가 이렇게 하부도 좀 약하고 이게 녹이 난다는데 이거 동호회에서 가서 막 따지면 교체해 준다는데 저 왔어요 이러고 얘기했거든요. 근데 그분이 아유, 얼마나 그렇게 와서 따지는 사람이 많겠어요. 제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laughs> 그럼 잘 들으셔야 돼요. 예수 믿으면 어떻게 되는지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거예요. 가가지고 동호회 쳐봤더니 가가지고 막 가서 큰 소리 치고 이러면 백오십만 원인데 오십만 원에도 할 수 있고 막 그렇다고 거기 막 글이 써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가가지고 동호회 그걸 보고 왔어요. 근데 그분이 이렇게 저를 쳐다보고 있더라고요. 근데 그거 보니까 가서 막 고함 지르고 싸우고 그러는데 얼마나 그런 분들이 와가지고 힘드시겠어요? 제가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때 그분이 저를 쳐다보더니 나 지금까지 와가지고 이렇게 얘기해 주신 분 처음이네요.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더니 제가 이거 책임지고 해결해 드릴 텐데 지금은 부식이 올라온 게 없으니까 이제 부식이 올라오면 내년에 한 번 더 오세요. 제가 그 다음에 또 갔어요. 그랬더니 아직, 아직 상태가 이게 저희가 사진 찍고 막 이렇게 해서 보고를 해야 되기 때문에 내년에 한 번 더 오시겠어요? 그럼 내년에 또 갔단 말이에요. 갔더니 아직도 차 상태가 관리를 잘 하셔서 아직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문제는 그 해가 보증기간이 끝나는 해였어요. 이제 그 해가 딱 지나면 제가 요구할 수 있는 권리가 사라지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해야 돼요? 예, 알겠습니다. 그럼 직장님 믿고 거기 이제 직 무슨 무슨 직, 그래서 판금직, 도장직, 그래서 이제 직장이 이제 짱인 거예요. 그분이 그러면 저 믿으시고 내년도에 한 번 더 오시죠. 예, 알겠습니다. 그러고 왔어요. 그리고 그 다음 해에 갔는데 아직까지 녹이 안 올라와서 괜찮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 그럼, 그럼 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지 안 갔어요. 그랬더니 그 다음 해에 사 년 만에 전화가 왔어요. 한번 오시죠. 이렇게 전화가 왔어요. 제가 그래서 그 구로로 쫓아갔어요. 그랬더니 쭉 보더니 아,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여기서 하시겠어요? 원주가 있는데 원주도 참 잘해요. 강원도에 눈, 어, 그 제설 막 이렇게 소금 막 이렇게 염화칼슘 많아서 그럼 저 원주 가서 할게요. 그래서 갔단 말이에요. 갔더니 이분들이 보고 아, 아직도 상태가 좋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랬더니 어떻게 된 거냐? 그 구로에 계신 분이 그러면 옆에 펜다 있는 차체에 있는 부식된 거 전부 다 싹 해드리라고. 그래가지고 그거를 옆에 녹이 나가지고 막 부슬부슬한 거를 싹 다 판금을 해가지고 양옆으로 세 곳을 싹 새 차처럼 해줬어요. 깔끔하게. <laughs> 저는 뭐 좋았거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와가지고 그 밑에 있는 하부를 싹 바꿔줬어요. 무료로. 네. 제가 뭐 무료로 차 바꿨다니까는 뭐 언짢으세요? 왜 그러세요? 그래서 새 차처럼 싹 됐어요. 근데 이것도 이 년이 딱 지나니까 부슬부슬부슬부슬 녹이 올라오더니 그 안에서 이렇게 뿔룩뿔룩뿔룩뿔룩 부풀어 오르더니 지금 저렇게 된 거예요. 자, 결론이 뭐예요? 예수님이 내 마음 가운데 계시지 않으면 상담받고 내가 막 누르고 내가 막 아, 그래 사람 그렇게 하면 안 되지, 내가 맞아 맞아 그러고 동의한다고 해결이 안 된다는 거예요. 주님이 내 마음 가운데 온전히 주인이 되시지 않으면 그 교만한 마음, 분노, 섭섭한 마음, 억울한 마음, 화나는 마음 해결이 안 돼요.
교만의 문제는 내 마음에 성령님이 전부가 되시지 않으면 해결이 안 된다고 오늘 가르쳐 주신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 받으시고 그냥 판금 싹 했으니까 이제 괜찮아, 이제 괜찮아졌어. 아니에요. 또 스물스물스물 올라오는 거예요. 주님이 온전히 내 마음 가운데 전부가 되시지 않으면, 주인이 되시지 않으면 떨쳐지지 않고 해결되지 않는 그 교만한 마음, 그 섭섭한 마음, 억울한 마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해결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그 약속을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약속의 말씀 붙게 붙잡으시고 하나님, 내 마음에 오늘도 전부가 되어 주십시오. 생명이 되어 주십시오. 능력이 되어 주십시오. 주님, 내 아버지가 되심을 내가 알게 해 주십시오. 네, 어제 우리 기도하지 않았습니까? 우리 새소식반 파티전도 하나님께서 우리 세 명의 선생님들을 사용하셔서 어제 복음을 막 전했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정말 아이들을 막 보내주셨어요. 거기다가 아이들의 부모님들까지 보내주셔가지고 그 자리가 천국 잔치가 됐다니까요. 그래서 두 타임에 나눠가지고 했다니까요. 아이들이 많아가지고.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 가운데 전부가 되심을 믿는 믿음의 사람이 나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아버지를 찾으면 그 아버지가 아버지의 능력 안에서 우리에게 일하는 거예요. 육신의 아버지는 한계가 있지만 하늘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의 주인이시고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이 시간 다 같이 기도드릴 때 하나님, 우리 안에 있는 교만의 문제는 내가 누구한테 잘난 척하고 뽐내는 것만 교만이 아닙니다. 내가 주인 행세하는 것이 교만입니다. 마치 내가 주인인 것처럼 생각하는 거 교만입니다. 내가 마치 주인인 것처럼 판단하는 거 교만입니다. 주님, 내 마음의 전부가 되셔서 이 교만한 마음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 내 마음 가운데 전부가 되심을 다시 한번 고백하고 인정하고 시인하고 선포할 수 있는 오늘 하루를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 믿음으로 주님 앞에 입을 열어 구하는 모든 것마다 응답해 주심을 믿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으로 우리의 한계 안에 머물러 있지 않게 하여 주시고 허덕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 하나님의 권능과 능력 안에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와서 우리 사명 부흥회를 통하여 우리 박효진 장로님 그 권능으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고 모든 이들의 마음을 열어 주님께 나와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효도잔치 가운데 하나님 하늘나라의 잔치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임직식이 하나님의 일꾼이 세워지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환우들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하나님이 동행하시니 그 모든 일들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구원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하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